이어서 보내드릴 경기 역시 여자부 경기입니다. 김지영 선수와 허희경 선수의 경기입니다. 바로 이 전 경기에서 여자 경기가 남자 경기보다 더 재밌다는 걸 또 보여줬거든요.
네, 화이팅력이 대단, 양보를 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네, 이런 화이팅력을 우리는 지금 원하는 거거든요.
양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네.
홍코너 유명우 범진 체육관 소속 오십사 킬로그램 김지영,
자, 양 선수가 소개되겠습니다. 먼저 유명우 관장의 범진체육관 소속의 김지영 선수가 소개되겠습니다. 김지영 선수 일 승을 거두고 있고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단신입니다.
홍코너 안양체육관 소속 오십사 킬로그램 허희경.
자, 이제 청코너 안양체육관의 허희경 백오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데뷔전을 치르는 선수입니다.
네, 김지영 선수는 지금 현재 일 승, 일 승을 거두면서 플라이급, 한국 플라이급 육 위에 지금 랭크돼 있고요.
시합을 봐야 됩니다. 주심의 이동호.
예.
에, 허희경 선수는 오늘 데뷔전이기 때문에 그 기량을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렇죠.
아, 이 선수들이 아까도 그, 어, 김지영 선수가 플라이급이고, 그러니까 슈퍼 플라이나 밴텀급, 플라이급 이런 선수에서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본경기의 승리자에게는 이종대 대공미신 승리자의 트로피가 제공되겠습니다.
오십사 킬로그램로 오늘 올라왔으니까 플라이급 중량을 훨씬 넘는 그런 체중입니다.
예. 자, 이 아까 방금 보셨던 경기에서 김지현 선수가 안양체육관 소속이었는데 이 허희경 선수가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네. 네, 김지영 선수도 화이팅력이 좋고요.
예.
우선 모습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에, 허희경 선수는 오늘 데뷔전인데 말이죠.
두 선수 모두 예.
그러나 아마 다부져 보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안양체육관은 이 최용수, 전 세계 챔피언 최용수가 이제 체육관장으로 있습니다.
자, 초반부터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양 선수.
네. 아, 눈을 똑바로 뜨고, 네.
아, 양보가 없는데요. 예.
그러나 김지영 선수 일 승을 이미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자, 김지영. 아, 페이크도 하고요.
아, 페인팅도 옵니다. 네. 아, 그러나, 네, 슬립이죠.
아, 슬립입니다.
네, 부딪혔고요.
예.
네.
키가 약간 작은 선수가 김지영. 하지만 다부진 모습입니다.
네. 자, 앞가슴에는 보호캡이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원, 예, 남자 같습니다.
원투 좋습니다. 그렇죠. 자, 김지영 선수
네, 그래도 움직 않아요. 허희경.
날카로운 오른손 단발.
네.
다시 오른손. 계속되는 오른손 훅. 아, 이번엔 크게 허칩니다.
네.
자, 김지영 조금씩 다가서고 있습니다.
네, 다부지네요. 김, 네.
자, 허희경 선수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불과 사 개월밖에 이제 되지 않았는데 배운 지기 시작인데 말이죠.
예,
소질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갈고 닦으면은, 네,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군요.
숨을 고르고 있는 허희경. 그렇죠.
네.
김지영 선수 아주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
자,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머, 그렇습니다.
오른손 훅.
일단 발동 걸리면은, 네.
자, 양훅 계속해서, 아, 이번에 다운이 됐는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네. 자, 너무 방심했나요?
자, 카운터에 걸렸습니다.
네.
자, 김지영 몰아붙이다가 첫 번째 다운을 당합니다.
자, 그러나 네, 데미지는 그렇습니다. 데미지는 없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나 기습이에요. 이제 난타전을 펼칠 경우에 이제 방어력이 없다 보니까 말이죠.
그렇죠.
이런 기습 반격에 에, 불의의 일격을 당하는 수가 있거든요.
예.
네,
아, 허희경 선수가 데뷔전답지 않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네, 다부져요. 모습도 벌써 뭐 다부져 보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기습 일격에 결국은 다운을 당했고, 다운을 당하다 보니까 결국 점수도 뒤지는 그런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예. 김지영 선수가 초반에 아주 날카로운 펀치도 많이 날렸는데 말이죠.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여전히 빈점이 허점이 많죠.
그렇죠.
방어가 없으니, 네, 저런 라이트에 맞았군요.
제대로 걸렸네요.
네.
자, 이 허희경 선수가 재질이 있는데요.
네, 사 개월밖에 안 되는 터프입니다.
아유, 아유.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상대 선수의 그 펀치에.
김지영 선수가 초반에 아주 사납게 몰아붙였는데 주눅 들지 않고 같이 공격을 했어요.
네. 네, 지금 최영수와 더불어 체육관을 이끌어가고 있는 김한진 체육관장. 아, 아주 좋은 여자 선수들을 지금 기르고 있군요.
예. 자, 이 라운드 공 울렸습니다. 자, 일 라운드에 한번 다운을 뺏어냈던 허희경.
네. 네.
아, 이번엔, 이번엔 김지영 선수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자, 난타전 벌어집니다.
아, 네. 아, 뭐 체력 실린 주먹 큰 거.
원투! 그렇죠. 자, 김지영.
네, 안가품이라도 하듯이 말이죠.
그렇죠. 자, 옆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바로 이 커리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경험의 차이.
그렇죠.
네, 똑바로 쳐다보고 마치 보복이라도 하듯이 말이죠.
예.
네, 그러나 화이팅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노가드 전법까지 보여주고 있는 김지영 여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자, 왼손 툭툭 내뻗어보고 있는 김지영.
네, 체력이 좀 떨어졌죠.
그렇죠.
자, 이럴 때 그렇습니다.
자, 허희경이 들어갑니다.
자, 페인팅이 없으니까 상대가 알게 되겠죠.
그렇죠.
허희경, 그 페인팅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도 여기서 터득해야 됩니다.
예. 자, 왼손 쭉쭉 뻗어보고 있는 허희경.
그렇습니다. 왼손 가볍게. 그렇습니다. 기습 공격이겠죠.
들어갑니다.
네. 그거 조심해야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카운트에 걸렸던 김지영.
네.
자, 로프로 코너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먹을 뻗고 있는 허희경.
네. 아, 네.
자, body blow 어퍼컷 김지영.
자, 이 머리 처리를 조금 허희경 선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벌써 이미 김지영 선수는 머리가 흐트러진다는 걸 알고 머리를 짧게 잘 깎았습니다.
예. 역시 경험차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서, 서 있는 상태가, 예,
다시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두 선수인데 이렇게 되면 이 김지영 선수가 체력을 회복할 기회를 주는 것이니까 허희경 선수로서는 좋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김, 네, 김지영 선수도 저렇게 공격으로 나가다가요, 계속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허희경 선수가 오히려 회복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자, 다시 오른손 주춤주춤했던 김지영.
네, 왼손이 없군요.
예.
네. 아, 네.
어퍼컷 올려칩니다. 김지영.
아, 맞았어요.
자, 이번엔 카운터 허용한 김지영.
김지영도요. 네.
자, 허희경 계속해서 주먹을 내뻗습니다. 자, 이번엔 훅 걸렸습니다. 자, 이 라운드 공이 울립니다.
아, 네.
아, 난타전을 벌였던 두 선수인데 이번엔 김지영의 정타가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인타발은 있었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한번 불이 붙으면 뭐 참을 수가 없는 그런 난타전을 펼칩니다.
예. 이 허희경 선수의 경우는 지금 중간에 쉬는, 쉬는 시간이 너무 많거든요.
네, 거기서 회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사실 이 김지영 선수가 계속 몰아붙이면은 위험한 어, 경기까지 그런 위기까지 몰아볼 수 있을 텐데 너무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역시 점수로는 예전에는 김지영 선수가 이제 이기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허희경에게는 지금 한 점 정도 뒤지고 있는 거죠. 다운을 당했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자, 지금 김지영 선수는 저렇게 자신감 있게 보면서 들어가는 공격, 여기까지는 좋은데 같이 맞붙어 있는 상태에서도 또 이 허희경 선수가 계속해서 주먹을 내뻗, 내뻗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여의치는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유탄에 맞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두 선수가 다 같이 공격만 있고 방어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고받고 이제 맞, 누가 먼저 맞느냐에 따라서 양상이 달라지는 거죠.
예.
네.
자, 이제 삼 라운드 공이 울렸습니다.
그래서 방어 기량이, 방어 기술이 필요하다.
자, 이번엔 허희경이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자, 양훅 터집니다.
네, 역시 라이트 좋아요.
김지영. 자, 올려치는 김지영.
네.
아, 지금 머리를 좀 묶어야겠는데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이제 방해용이 됩니다.
아, 오른손 걸렸습니다. 그렇죠.
네.
자, 링 중앙에 있는 두 선수 툭툭 올려치고 있는 김지영.
자, 그러니까 처음 데뷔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던 거죠.
그렇죠.
굉장히 손이, 아, 그래도 뭐 사력을 다해서 싸는군요.
자, 로프로 몰아. 자, 원투! 예.
보이건 보이지 않건. 자, 이 김지영 선수가 왜 저렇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지금 치고 들어가야 할 텐데 말이죠.
예, 찬스는 여러 번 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뒷걸음질 치고 있는 허희경.
아, 체력이, 네, 체력이 떨어졌어요.
예, 조금씩.
네, 조금씩 쉬, 쉬, 숨을 몰아쉬고, 어, 네,
예. 역시 여선수들로서는 야외 경기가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링 중앙에서 왼손, 왼손 계속해서 뻗어보고 있습니다.
네, 자,
자, 주심에게 그렇죠.
자, 죽을 지경이에요. 지금 뭐 발을 옮기기도 힘들 거예요.
주의를 받은, 그렇죠.
네, 난타전을 펼친 끝엔 그렇습니다.
예.
나 계속적으로 칠 수 있어요.
자, 오른손 다운됩니다.
아, 아, 예, 빨리 뉴트럴 코너, 중립 코너로 빨리 가야 이제 이 카운터거든요.
자, 뉴트럴 코너로 가는, 그렇죠.
그것도 요령입니다.
자, 일어선 허희경. 자, 이번엔 오른손에 걸려서 다운됐던 허희경 선수였습니다.
네, 힘이 많이 지쳐 있는 상태예요, 김지영 선수.
예. 이제 양 선수가 다운을 한 번씩 주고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먼저 들어가 봤던 허희경. 하지만 여의치 않고 계속해서 왼손 잽 뻗고 있습니다.
자, 원투! 날카롭습니다. 자, 청코너로 몰아붙이고 있는 김지영. 자, 라운드 종료와 함께 계속해서 주먹을 뻗었던, 그렇죠.
아, 네. 자, 흥분 상태니까요. 자, 그렇게 되면 또 허희경 선수가 불리해졌습니다.
예.
첫 라운드에는 허희경 선수가 리드를 했고 다운으로 두 번째 라운드는 김지영 선수가 약간 포인트를 얻었죠.
예. 자, 여기서 이 오른손 훅 올려친 펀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일단 저렇게 머리끈이 떨어졌을 때 조금 여유 시간을 주고 다시 묶을 시간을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말이죠.
네, 그러나 이제 그 싸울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는요, 건강에 피해를 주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면 그대로 속행을 시키게 됩니다.
예. 그렇죠.
아, 그러나 요즘 추세가 건강 관리를 하기 때문에 마우스피스가 떨어졌다는 하면 주심에 따라서 중단을 시키고 주심을 저 마우스피스를 다시 에, 착용하도록 하는 여유를 주기는 합니다.
자, 예. 예. 자, 양 선수 이제 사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경기 초반의 기세로 봤을 때는 경기가 일찍 종료가 될 것 같았는데 결국 사 라운드까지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자, 문제는 김지영 선수가 조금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네요.
예.
계속해서 화이팅을 펼칠 만한 그런 기력이 조금 없다는 게 아쉽고요.
그렇죠.
아, 그러나 네, 펀치는 아주 정확합니다.
자, 허희경. 예. 자, 허희경 왼손 쭉 뻗어봅니다. 몸을 흔들면서 들어가고 있는 김지영. 자, 원투! 터쳤습니다. 자, 가까이 붙어서 두 선수 펀치를 계속해서 내뻗습니다. 자, 오른손 크게 허치는 김지영. 자, 오른손. 자, 단발. 복부 공격. 자, 오른손 훅 떨어지면서 오른손 훅이 김지영의 턱에 적중됩니다. 자, 뉴트럴 코너에 몰려있는 김지영.
네.
자, 이번엔 허희경이 로프에 몰렸습니다.
자, 체력이 떨어지니까 서 있을 때는 거의 뭐 이 방어 자세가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다, 자, 이럴 때 누가 조금 힘이 있는 선수가 선제 공격을 하면은 효과 있는 공격 펼칠 수 있죠.
그렇죠. 예. 자, 왼손 잽 던져봅니다. 김지영.
네, 역시 체력이 따라주지 않네요.
자, 원투!
연속.
자, 떨어지면서 오른손 훅. 자, 원투!
아,
좋습니다. 허희경, 이번엔 복부 공격. 자, 김지영 선수가 많이 지쳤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허희경 선수 역시 지치기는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나 이제 의지.
그렇죠. 자, 오른손 원투 좋습니다.
자, 네.
안면에 적중됩니다. 허희경. 자, 이번에는 김지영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왼손 더블 잽.
계속 흐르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이럴 때요.
그렇죠.
인내심.
자, 선전하고 있습니다. 허희경. 자, 오른손 훅, 양손 훅 그대로 적중되고 있습니다.
네.
아, 김지영 많이 지쳤습니다. 가드가 내려왔습니다.
지쳤어요. 네.
자, 마지막 사력을 다하고 있는 두 선수. 자, 왼손 잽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고개를 돌리고 있는 허희경.
네.
자, 크게 허칩니다. 허희경.
자, 네. 그러나 맞으면은 또 이 힘이 나거든요.
로프에 몰리고 있는 두 선수 경기 종료됐습니다.
네. 자, 그러나
아, 역시 여자부 경기가 훨씬 더 <laughs> 화끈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기량은 다소 부족합니다.
예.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공격뿐이고 방어가 없기 때문에 에, 이제 유탄에 의해서 이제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거든요.
예.
에, 다운도 주고받는 데서 화끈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오늘의 경기를 통해서 조금 방어력, 방어 기술을 조금 배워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체력도 좀 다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지금 화이팅에서 사회전 경기 아니에요. 더구나 이 분 사회입니다.
그렇죠.
여자들은요. 그런 데서도 이렇게 지쳐버린다면은 좀 더 체력적인 문제가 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네.
자, 양 선수가 다운을 한 번씩 주고받았던 경기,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는 김지영 선수의 우세, 그리고 사 라운드에서는 약간 이 허희경 선수의 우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렇죠.
네. 네, 점치기가 상당히 힘들죠. 아, 채점자의 고통이 많을 거예요.
사회전까지 양선수 채점 발표하겠습니다.
예.
부심 이봉대, 홍코나 김지영 삼십팔, 청코나 허희경 삼십육,
자, 김정은, 아, 김지영 삼십팔, 허희경 삼십육 점이네요.
네. 네, <laughs> 다운이 이제 그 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얻었거든요.
부심 정명수, 홍코나 김지영 삼십팔, 청코나 허희경 삼십칠,
예. 자, 다시 두 번째 부심. 이번엔 한 점 차, 삼십팔 대 삼십칠.
음, 이미 이제 승패는 기울었죠.
부심 윤원탁,
예.
홍코나 김지영 삼십팔, 청코나 허희경 삼십칠.
김지영 선수의 승리는 확정이 됐습니다.
지금 경기는 삼 대 영 심판 전원일치로 김지영 선수의 판정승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삼십팔 대 삼십칠, 김지영 선수가 심판 전원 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네, 그러나 허희경 선수 조금만 오늘 데뷔전이거든요.
김지영 선수에게는
그렇죠.
불과 사 개월밖에 안 됐고 어, 좀 더 칼, 어, 갈고 닦으면 말이죠.
대고문이신 이종민님의 트로피가,
좋은 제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예.
이종대님의 트로피가
선수입니다.
아주 좋은 경기력을 펼쳐줬던 허희경 선수였습니다.
증정되겠습니다.